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NBS Today입니다.
국내 최대 규모의 쌀 축제 우리쌀 우리술 K-라이스페스타가 일산 킨텍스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 축제장에선 국내산 쌀로 만든 증류주와 막걸리, 쌀과자 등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
강호동 농협중앙회장은 쌀 소비 촉진을 위해 K 라이스 페스타와 같은 행사를 지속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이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막걸리 등 전국 각지의 전통주를 시음하고 누룽지와 쌀국수 등 다양한 쌀 가공식품을 맛보는 사람들로 행사장이 가득 찼습니다. 쌀 가공식품과 전통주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우리쌀, 우리술, K-라이스 페스타는 농협경제지주 주관으로 지난 육 일부터 팔 일까지 사흘간 일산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. 강호동 농협중앙회장은 국산 쌀 소비 촉진을 위해 이 같은 행사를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쌀값 안정을 위해 K-라이스 페스타를 지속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쌀 소비가 이루어져야 쌀값이 안정이 됩니다. 저는 오늘과 같은 이러한 행사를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.
행사 첫날에는 K-라이스 페스타 품평회에서 수상한 우리술과 쌀 가공식품에 대한 시상도 진행됐습니다. 사백이십삼 개 업체가 출품한 칠백오 개 제품 가운데 전문가와 소비자의 평가 등을 거쳐 경기 안성 고삼농협의 착한들 한우 곰탕앤밥을 비롯한 열여섯 개 제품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농협은 수상업체에 총 이억 사천만 원의 상금은 물론 오는 이십오 일까지 수도권 하나로마트 일곱 곳에서 수상작 특별기획전을 여는 등 판로도 지원합니다.
칠백여 출품장 중 치열한 경쟁 끝에 오늘 수상하신 열여섯 개 업체의 관계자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전하며 해당 수상작들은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판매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.
국내 최대 규모의 우리 쌀 축제인 만큼 쌀 가공식품과 전통주 제조 판매 업체 이백오십여 곳이 참여해 풍성한 볼거리를 더했습니다. 특히 행사 첫날에는 시골 양조장에서 막걸리를 만드는 예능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배우 이장우 씨가 가족 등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는 깜짝 이벤트 내 마음을 받아주 프로포즈 진행에 나섰습니다.
이제 막걸리가 갖고 있는 뭐 퍼포먼스도 있잖아요. 뭐 장이 좋아진다거나 유산균도 살아있고 하니까 어, 그런 좋은 우리 쌀, 우리 술을 만들어서 해외에 저는 열심히 홍보하겠습니다.
이외에도 관람객이 우리 술과 쌀 가공식품을 맛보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부스가 준비됐습니다. 행사장 한편엔 현장에서 구입한 전통주와 우리 농산물로 만든 요리를 함께 즐길 수 있는 K-라이스 주막이 인기를 끌었습니다. 아울러 참여 업체들의 판로 확대에 도움을 주는 국내외 바이어 초청, 비즈니스 상담회와 라이브 커머스 공간도 마련됐습니다. 엠비에스 이은영입니다.